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값이 가장 큰 것을 구하, 구해보세요 라는 이런 문제를 질문하시면 어떡합니까? 음. 자, 뭐 어쨌든요. 가보겠습니다. 자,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을 해보세요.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요 값이 되는데 x축보다 아래쪽에 있죠. 음수의 값이 나옵니다. 그죠? 음수의 값이 나옵니다. 이거 뭐 어쨌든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게 되는데 요게 되니까요. 음수의 값이 나옵니다. 영보다 작아요. 그 다음에 어, 음, 뭐 답이 될 가능성에서 확실히 멀어져 있죠. 일에서 삼까지, 일에서 삼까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일에서 삼까지 이렇게 되면 이거는 마이너스 값이고요. 이거는 플러스 값입니다. 이거, 이거가 크기가 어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말하건대, 어, 얘보다는 크겠죠. 당연히. <laughs> 얘보다는 크겠는데, 어, 영 근처 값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뭐 아니어도 상관없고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최대값은 아니겠죠. 가장 큰 값은 아니겠죠. 자, 영에서 삼까지면은요. 여기가 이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니까 삼은요. 여기 있습니다. 그죠? 영. 그럼 요렇게가 되는데요. 얘보다 더 작습니다. 마이너스가 더, 마이너스 쪽으로 더 많이 더해진 거니까요. 그러니까 넘어갑시다. 얘는요. 왠지 범위만 보면 오에서 이, 이에서 오까지 같이 보이지만 오에서 이까지입니다. 거꾸로입니다. 이는 여기 있고요. 오는 여기 있지만 오에서 이까지니까 거꾸로 가죠. 즉 마이너스 값입니다. 이거 이에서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했으면 요게 요 여기까지 나온 것 중에서 최대가 될 거지만 제일 큰 값이 될 테지만 이에서 오까지를 거꾸로 오에서 이까지 한 거니까는 영보다 작아요. 엄청나게 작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요. 오 번은요. 이에서 사까지입니다. 뭐 보나 마나죠. 얘가 답이죠. 양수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영보다 큰 값, 양수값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됩니다.